저희 무운구들 연구소에서는 구들을 놓는데 그 모양, 구조보다는 기능으로 어, 좋게 놔가지고 방을 뜨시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많이 가르칩니다. 어, 뭐 보기 좋은 떡이 어, 먹기도 좋다 그런 말도 맞지만은 설사 아궁이를 좀 삐뚤게 놓고 구들장을 좀 어, 수평이 안 맞게 놓더라도 아궁이 불이 고래 속에 잘 들어가지고 방이 뜨시다면은 그것은 구들을 어, 기능으로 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세 번째로 어, 아랫목, 아랫목이라는 것은 아궁이 불이 처먼지 부다치가 처먼지 어, 닿는 곳이 아랫목입니다. 그래서 방 크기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은 아랫목에서 열, 열 그 축열을 저는 한 칠십 퍼센트를 봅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위에 오 퍼센트, 양쪽에 한 오 퍼센트씩 이렇게 그 나누는데, 주로 아궁이 부, 아궁에서 가까울수록 열기가 고열이 닿아가지고 축열이 되는 것이지 좌우에는 축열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랫목에 축열을 많이 하면은 어, 그것이 운목으로 연도를 통해 굴뚝까지 가면서 쓰다듬고 떠신 것이 구들장을 쓰다듬고 나가기 때문에 운목도 떠시고, 또 아랫목이 식어버리면은 그 결과적으로 점점점 운목도 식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무운구들에서 세 번째는 어, 돈산이다. 이 돈산인데, 돈산이라는 것은 어, 아랫목, 이 아랫목의 축열, 그 다음에 불펴기. 이 무운구들에서는 기본적인 것이 팔 년 기법이 있습니다. 여덟 가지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세 번째가 돈산입니다. 돈산이라는 것은, 돈이라는 것은 불을 시시하게 이렇게 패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팬다는 그런 뜻을 돈, 돈자로 씁니다. 그래서 단박 깨친다 할 때 돈오 이렇게 하듯이 한꺼번에 확 패는, 아랫목에서 불을 펴가 나가야 되는 것이다. 이것이 어, 기능이 좋은 것이지, 아랫목에 불을 펴지 않고 어, 굴뚝에서 불이 안 들어간데 굴뚝에서 연기 배출기를 뽑아내면은 불은 좀 깊이 들어가지만은 옆에는 찬기운이 이렇게 밀리가 나오기 때문에 옆에는 떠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은 밀어 엮는 것이지, 밀어 여야 방이 떠시면서 남는 연기가 굴뚝으로 계속 나가게 밀어 엮는 것이지 뽑아내는 것이 아니다. 뽑아내면은 찬바람이나 더운 바람이나 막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방이 떠시지 않는 것입니다. 불이 잘 못 나가지고 모양은 좋더라도 기능적으로 잘 못 나가지고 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굴뚝대 위에다가 연기 배출기, 흡, 흡출기를 달아가지고 막 뽑아내는데, 만약에 그, 어, 뽑아낼 때 옆에 그 고막에 구멍이 났다든지, 또 뽑아낼 때 찬바람 더운 바람이 막 들어가고, 또 고래 속에서 벽체에 가해는 찬바람 냉기가 있는데 이 냉기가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는데 그거하고 같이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장작도 많이 들고 방이 떠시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아랫목에 불은 밀어 엮는 것이다. 밀어 엮는데 아랫목에서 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무운구들 연구소에서는 어 이렇게 함실이 이렇게 있다면은, 함실이 이렇게 있다면은 요 위에다가 구들장을 이렇게 병렬로 이렇게 이렇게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함실 상단에 병렬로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이 불기운이, 불기운이 이렇게 미치도록 이렇게, 어, 해야 축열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옛날에는, 옛날에는 방바닥이 이렇게 두껍습니다. 방바닥에. 방바닥 미장을 이렇게 두껍게 해가지고 밑에서 불이 이렇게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아침 해먹고 점심 해먹고 저녁 해먹고 이렇게 계속 불을 떼기 때문에 흙층이, 흙층이 두꺼워야 되는 겁니다. 흙이. 흙층이 두꺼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 때 불 떼고 점심 때 불 떼고 저녁 때 불 떼고 또 저녁, 어, 저녁에 소죽도 끓인다든지 하면은 하루에 최소한 불을 세 번을 떼야 되는 것입니다. 밥을 해먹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흙층을 두꺼워야 구들은 전도 난방입니다. 밑에서 자 불을 떼면은 뜨거운 것이 계속 이렇게 열, 어, 열 이동을 전도라 그럽니다. 같은 그, 어, 두께에 찬 데서 이렇게 불을 계속 떼면은 뜨거워지면은 뜨거운 것이 찬 데로 열 이동을 열 전도를 하듯이 옛날에는 이렇게 아랫목에 두꺼, 두껍게 흙을 발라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기능적으로 어떻게 흙을 발라야 되느냐? 흙층은 아주 얇게 발라야 됩니다. 흙층은 불을 지피 가지고 십오 분, 아궁에 불을 지피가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내 방이 뜨끈뜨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타지 않겠는가?
그래서 여기다가 아, 돈산판이라고 이렇게 아, 여러 개를 이렇게 한 열, 한, 한 장 내지 열두 장이 들어갑니다. 일 미터, 함실 아궁이가 일반적으로 일 미터 이십 같으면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띄워가지고 오십, 어, 오십 밀리미터의 구들장을 이렇게, 어, 병렬로 놓는다면은 한 열한 장에서 열두 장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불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가면은 가장 뜨거운 고열이 여기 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닿은 것은 그 다음에 열기가 뜨거운 열기까지 안 갑니다. 가다가 밀리니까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이에서 돈산판이라는, 어, 구들장을 이렇게 놓게 되면은 오르는 불이 위에는 막혀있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단면으로 그리면 이건 축열이고, 단면으로 그리면은 여기서 이제 그 돈산판을 이렇게 이렇게 놨다 하면은 아궁이 불이 이렇게 옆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옆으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돈산이라는 것은 아랫목을 말하는데, 축열은 이 불이 오르는 아궁이 상단에가 가장 고열이 많이 이렇게 그, 어, 오르기 때문에 열기를 많이 가다, 가다야 되고 축열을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열기가 하열이 스며들 수 있도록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간에 많은 그 구들장을, 어, 두껍게 여러 층을 놔가지고 열원을, 열원, 열원을 많이 확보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열원이라는 것은, 어, 떡을 제가 그는 자 열원을 많이 확보하, 축열을 많이 해야 방이 오래 따숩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들놓기에서 많이 넓게 오래 오래 따스게 하려면은 이 축열 기능을 아랫목의 중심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데 보면은 구들장을 뭐 이중 구들을 놓고 삼중, 삼층 구들을 놓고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함실 아궁에서 오르는 부분에는 뭐 다섯 층을 놓든 열 층을 놓든 그 좋은 것입니다. 축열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놓을 수 있는 대로는 축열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흙은 얇게 띄고. 그러지만은 한 번 고래 속에서 열기가 한 번 올란 열기가 밑으로 깔아앉지를 않습니다. 구들장 밑에 바짝 붙어가지고 연도를 통해 굴뚝으로 배출되는데, 그 방 중간이나 웃목에다가 뭐 구들장을 삼 층으로 놓고 이 층으로 놓고 하는 것은 그 말짱 헛, 헛일입니다. 제일 상단에 구들장 밑에 한 오 센티미터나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해가 열기가 진행하는 것이지, 그 구들장을 삼 층으로 놓았다면은 밑에는 좀 더 습기층이고 냉층인데 그 축열되는 안 되는 곳에 그 축열을 한다고 삼중 구들이라 뭐 이중 구들이라 놓는데 그것은 말짱 헛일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는 모르고 구들에서 잘 모르고 또 열학을 안 한 사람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아 구들 구들방에 우리 집에는 뭐 구들장을 뭐 삼 층으로 놔가지고 막 축열을 많이 한다더라 이렇게 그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함실 아궁에서 불이 장작이 타면서 오르는 그 범위, 오르는 범위에서 여러 층을 놓는 거는 좋습니다. 열원을 많이 확보해 가지고 열기가 오래 가고 그래서 방이 오래 따스게 되는 건 좋은데, 한번 올라온 열기는 그 다음에는 내려오지 않습니다. 위에는 열기고 밑에는 냉습인 것입니다. 그 냉습에 구들장을 많이 놔봐야 그거는 또 구들장값만 많이 드는 것이지 말짱한 일인 것입니다. 그게 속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돈산판을 놨을 때 불을 많이 떼더라도 흙층이 얇아도 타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나 십오 센티미터 흙 미장을 하면은 한 세 시간은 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로 했는데 한 네 시간을 떼면은 위에 탑니다. 그러나 돈산판을 했을 때는 위에 십 센티미터만 미장을 하더라도 불 뗀 지 이십 분 안에는 뜨셔지지만은 좀 많이 떼더라도 돈산판 위에 흙층이 얇더라도 타지 않는 것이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축열이고 한 가지는 불펴기인데 아랫목에서 불을 펴가지고 나가라. 그래야 아랫목도 늦게 뜨시고 또 웃목도 늦게 낮이 뜨시는 방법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돈산이라는 것은 구들방의 아랫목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아랫목 부분은 열기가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라 축열은 어떤 기능으로 할 것인가? 예? 미장을 두껍게 할 것인가? 안 그러면은 구들장을 많이 해가 축열을 많이 하면서 불이 올라가지고 빨리 떠시게 할, 할 것인가? 이 축열을 생각해야 되고, 또 아랫목에서 불이 함실에서 오르는 열이 웃목으로 향할 때 옆에는 습기와 냉기가 있기 때문에 불이 잘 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이 진해가면 습기와 냉기가 이, 어, 덤비기 때문에 오히려 불이 좁게 나가는데, 아랫목에서 불을 펴려면은 이 돈산판을 함실, 함실 아궁이가 이리, 이리 있다면은 병렬로 이렇게 한 열한 장 내지 열두 장 정도 놓으면은 불이 오르면서 위에는 미장을 막았기 때문에 불이 옆으로 이렇게 방 옆으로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불을 어떻게 아랫목에서 펼 것인가, 또 아랫목에 그 고열이 닿는 것은 어떻게 축열을 할 것인가, 이것이 무운구들에서 기능적으로 놓는 팔현의 제세 번째 돈산, 아랫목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